자, 다시 놀랐습니다.
언니, 이제 노는 걸 찍어볼게요.
저기 제 작품 놔두고 올게요.
약간 미끄럼틀 같은 의자 다 있고요.
야! 야, 이거 음표잖아, 음표! 음표 몰라?
또 같은 엄표를 알긴 알지만 언니가 지금 잘 모르는 거예요.
예. 휘바람입니다.
언니는 이런 걸 정말 잘 찍네요.
자,
천천히 읽을 수 있게 길게 찍어드리게요.
자, 제가 읽어드릴게요. 내가 읽어줄게. 야, 내가 읽어줄게. 안 보이냐? 같은 곳을 보고 있는 기린, 기린 형상은 누군가와 동행하는 우리, 우리의 삶을, 삶을 즐겁게 표현하고자 한 작품이다. 이천십구 년 유월 작가 고명진.
작은 자, 휘바람이 요런 휘바람이 위에 여자입니다.
이게 어디 봐서 기린이죠?
그러니까요. 저 언니가 자꾸 만드는 거.
야, 거기 올라가지 마.
어떤 오빠가 올라가던데?
너 죽으려고 작전했어?
뭐라? 자, 지금 제가 여기 한번 매달려. 오, 매달리는 건 완전 쉽네요.
야, 나, 나 좀 잡아줘.
언니,
아니, 나 잡아줘. 나 잡아줘.
언니가 매달리는 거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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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아직 안 죽을 거야. 나 아직 안 죽을 거야.
자, 이제 다시 고양이 편을 들어가보겠습니다.
고양이 어디 있어?
고양이들 찾아볼 거니까.